성금요일 아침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런 날입니다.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또 생각하며 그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함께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서 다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 아멘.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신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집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사형이 선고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기에 성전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당시 유대 지역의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잔혹한 고문까지 자행하면서도 예수님에게서 그 어떠한 죄목도 찾지 못합니다. 그러나 총독으로서 성전 지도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했던 빌라도는 혹시 모를 반발과 반란을 피하기 위해 십자가형을 선고합니다. 처형이 예정된 골고다 언덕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오르십니다. 이미 지난밤부터 밤새도록 고문을 받았기에 걸음을 내디디실 힘조차 없습니다. 결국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면서 겨우 언덕 끝에 다다릅니다. 로마 군병에 의해 손과 발에 못질을 당한 예수님은 마침내 십자가에 높이 달리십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많은 물과 피를 흘리다 보니 의식이 희미해지고 온갖 장기가 밑으로 쏠리면서 숨 한 번 쉬는 것조차 힘든 시간이 계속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이런 고통을 겪고 사형까지 당하셔야 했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 죄를 짊어질 어린 양이 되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에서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는 어린 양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어린 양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며 죽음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음을 아셨을 때 있는 힘을 다해서 외치십니다. 다 이루었다. 그 외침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다 이루었음을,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구원의 길이 열렸음을 선포하는 외침이었습니다. 다시 열린 구원의 길을 기억하며 우리는 이날을 Good Friday, 즉 좋은 금요일이라고 부릅니다. 슬프지만 복된 이날, 묵묵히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가장 비통하고도 또 다른 한편으론 가장 감사한 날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은 인간의 모든 추악함을 드러낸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참한 그러한 날입니다. 로마 군인들의 폭력과 또 빌라도의 불의한 재판, 제자들의 배신과 예수님을 따르던 종려가지를 흔들던 많은 사람들의 치졸한 모습이 여과 없이 나타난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그 모습이 이천 년 전 그들만의 모습이 아님을 우리는 오늘 기억해야 할 줄로 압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 군병일 수 있고요, 빌라도일 수 있고, 제자들일 수 있고, 그를 따르던 군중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그러한 폭력성, 불의함, 배신, 치졸함, 그것들이 여실히 드러난 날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성금요일 내가 먼저 누구인지를 깨닫고 내 마음속에 있는 그러한 로마 군인과 같은, 또 빌라도와 같은 군중들과 제자들과 같은 내 마음속에 그런 악한 모습을 여과 없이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 자복하고 회개하는 그러한 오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또한 그러한 모든 죄가 낱낱이 드러난 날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확실하게 나타난 날입니다. 살려야 할 어떤 이유도 없는, 어떤 잘한 것도 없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 또 나를 위해 모든 수치와 고통을 당하게 하시고 자신의 하나뿐인 독생자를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 스스로 결코 걸어갈 수 없는, 열 수 없는 구원의 길을 여신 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심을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신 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금요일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요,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의 방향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죄인이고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랑할 것도 없고 나는 낙심할 이유도 없다는 것, 온전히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마 어, 교회마다 뭐 특별 기도회가 있고 또 예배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 예배 참석하시는 거 좋아요. 하지만 특별히 어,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부터 숨을 거두실 때까지 우리가 그 말씀들을 깊게 읽으시면서 묵상하시면서 어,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서는 그런 하루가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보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시간, 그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십자가의 은혜로 두 가지를 기억하며 회개하며 감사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함께 찬양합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온 세상 만물 가느도 주내 못 다 갖겠네. 놀라운 사랑 받으나 몸으로 몸을 삼겠네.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를 주신, 사랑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두 가지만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감추어 놓은 추악한 죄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주님이 당하신 그 고난 가운데 서며 우리가 회개하며 감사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